이렇게 뽀뽀.
어? 인증서만 있는 거 같지가 않은데요?
아롱다롱 티비. 안녕! 아롱다롱 티비의 아롱이에요. 오늘은 제가 두두두두 짜잔! 쥬드쁘뻬에서 선물이 왔어요. 오늘 제가 이 택배를 열어보면서 또 제가 얼마 전에 생일 기념을 맞아서 또 쥬드쁘뻬를 다녀왔잖아요. 그래서 그때 산 물품들도 소개하면서 이 택배를 열어볼 겁니다. 우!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아롱이, 근데 선물이 왜 온 거예요?
네. 아, 그때 제가 또 인증서를 놓고 왔어요.
아, 그때 저희 깜빡하고 못 받아가지고 그거 보내주시면서 택배 보내주셨고요. 또 저희가 하나 정정할 게 있잖아요.
네. 아, 맞아요. 제가 그때 짠! 이 친구를 샀잖아요. 근데 이 친구의 이름이 원래 미아라고 영상에서 말했는데 이름이 미니였어요. 이 아이의 이름은 이제 미아가 아닌 미니입니다. 그리고 이제 택배를 열어볼까요? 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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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겼는데요. 주소가 나오지 않게 여기 부분으로 뜯겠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진짜 많은 이름 신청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딱 제 마음에 드는 게 유아였어요. 유아.
어, 정한 거예요?
네, 왜냐면 제 실제 본명이 유리이기도 하고 그 유를 하고 그 다음에 아롱 해서 유아. 왠지 되게 이쁘기도 하고 어 뜻이 있어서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오, 예쁘다.
짠! 이분입니다. 이분. 너무너무 감사해요. 자, 이제 택배를 다 뜯었는데요. 너무너무 궁금해요. 이렇게 뽁뽁이.
어? 인증서만 있는 거 같지가 않은데요?
그렇네? 뭐 있지? 어? 뭐가 있는데? 여러분, 뭐가 많아.
오, 많아요.
오! 가발 있어!
가발?
우와, 대박, 대박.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가발은 요거인데 약간 달라요. 그리고 핑크예요. 핑크 가발 하나도 없잖아요. 헉, 대박! 감사합니다. 짠! 여러분 진짜 길어요. 짠! 두 개. 엄청 긴데 제가 이렇게 큰 가발 사고 싶었거든요. 긴 가발. 헉, 너무 감사합니다. 산타. 오, 어, 아롱이 인증서라고 써있는 이게 드디어 인증서입니다. 자, 여기 정품 인증서가 있는데요. 여기 뒤에 미기독이라고 써있어요. 미기독. 그리고 안에 봅시다 한번. 정품 인증서가 되게 편지처럼 되어 있네요. 저는 원래 카드로 받았었거든요. 이렇게. 그, 오! 오! 아, 여기 그 미니에 대한 정보가 다 나와 있어요. 짠.
짠, 이렇게. 그리고 어! 여러분, 옷도 보내주셨어요. 어, 드레스가 되게 예쁘네요. 여러분, 그럼 한번 먼저 이 가발하고 이 보내주신 이 원피스하고 입히고 오겠습니다. 고고고! 짠! 다 입혔는데요. 이 핑크 가발에다가 핑크 가디건, 또 핑크 치마 입으니까 너무 꿀잠 꿀잠 너무 예뻐요. 두두두두. 눈이 약간 보라 같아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전 진짜로 정품 인증서가 왜 이렇게 크지? 이 박스를 왜 이렇게 보내주셨지? 하고 있었는데 가발하고 이 옷도 보내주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이 한복을 입혀볼 건데요. 똑같은 무늬의 귀도리와 한복이 있어요. 한번 입혀보고 올게요. 여러분, 짜잔! 누르누르. 아까 가발이랑 또 옷을 바꾸니까 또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뚜, 뚜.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건강도 꼭꼭 챙기세요. 그리고 저도 잊으시면 안 돼요. 새해를 맞아서 아롱다롱TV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좋아요도 잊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곧 있으면 또 서프가 하잖아요. 저는 갈 건데 어제 러마에서도 그렇고 댓글에서도 엄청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갈 겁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토요일 날 갈까? 일요일 날 갈까? 근데 그때 러마에서 갑자기 어떤 분이 칠십삼 일 서프 가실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저는 갈 거라고 했는데 토요일 날 오라고 하셨어요. 토요일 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약속도 했고 거기서 정모합시다, 여러분. 어, 제가 어, 정모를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근데 하고 싶어졌어요, 갑자기. 그래서 이, 이 유화를 들고 여러분들이랑 만날 때 한번 커뮤니티에 한번 올려볼게요. 여러분들 그때도 꼭 한번 봐주세요. 여러분, 오늘은 쥬드쁘뻬에서 보내주신 선물 한번 개봉해보았는데요. 인증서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가발도 있었고 또 옷도 있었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품 인증서도 열심히 잘 보고 또 사고 보고 사고 이렇게 할 거고요. 또 옷도 자주자주 구관 드라마에 출연할 겁니다. 여러분들 유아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롱다롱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 안녕! 안녕!
잠깐! 구독 누르고 가셔야죠.